조선의 가장 위대한 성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세종대왕의 모습은 어떤가요? 어쩌면 밤늦도록 책을 읽으며 백성을 위한 정책을 고심하고 한글 창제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했던 지혜롭고 인자한 모습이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 위대한 업적의 이면에 그가 평생을 고기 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육식에 탐닉했던 지극히 인간적인 면모가 있었다면 어떨까요? 언뜻 상상하기 어려운 이 질문 하나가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단순히 역사 속 흥미로운 뒷이야기를 넘어 한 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군주가 가진 지극히 인간적인 욕망이 과연 그의 통치와 삶에 어떤 실제적인 영향을 미쳤을지, 그리고 그것이 그를 더욱 입체적이고 공감 가는 인물로 만드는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는 건 어떨까요? 위대한 성군에 빛나는 업적 뒤에 가려졌던, 어쩌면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았을 그의 인간적인 고뇌와 갈망을 지금부터 차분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조선 왕실의 식생활은 그야말로 엄격함과 절제의 미덕이 강조되는 공간이었습니다. 특히 왕과 왕족의 수라상은 단순한 식사를 넘어 국가의례의 일부였고, 그 안에는 건강관리와 품위 유지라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었죠. 특히나 상중에는 돌아가신 조상을 기리는 마음으로 극단적인 채식을 강요받는 것이 철저한 규범이었습니다. 육식은 물론이거니와 오신채라 불리는 마늘, 파, 부추, 달래, 흥거 같은 향이 강한 채소조차 금기시되었으니 그 엄격함은 상상 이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엄격한 규율 속에서도 어린 시절부터 이도, 즉 훗날의 세종대왕은 유독 고기 반찬에 대한 애착이 남달랐다고 합니다. 왕실의 기록을 들여다보면 그가 얼마나 육식을 즐겼는지에 대한 증언이 곳곳에서 발견되곤 하죠. 어쩌면 유년 시절부터 이어진 궁궐 생활의 스트레스와 제약 속에서 기름지고 맛있는 고기는 그에게 잠시나마 위안을 주는 유일한 즐거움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육식에 대한 갈망은 단순한 기호를 넘어선 어쩌면 본능에 가까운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궁중의관들이 어린 세종의 과도한 육식 습관을 염려하며 식단 조절을 은밀히 논의했을 법한 장면들을 상상해보면 그의 고기 사랑이 결코 가볍지 않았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기 사랑은 곧 그에게 엄청난 시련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바로 아버지 태종의 승하와 함께 찾아온 3년 상이었죠. 조선의 군주로서, 아들로서 그는 마땅히 효심을 다하고 국가의 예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이는 곧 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육식은 물론 모든 즐거움을 멀리하고 극단적인 채식으로만 끼니를 이어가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평생을 고기를 즐기며 살아왔던 세종대왕에게 이는 단순한 금욕을 넘어선 육체적, 정신적으로 엄청난 고통이었습니다. 수척해진 얼굴과 끊임없이 찾아오는 허기, 그리고 고기 냄새에 저절로 반응하는 본능적인 갈망.
효심과 국가의 예를 지키려는 군주의 굳건한 의지, 그리고 그와는 대척점에 서서 끊임없이 밀려오는 육식에 대한 본능적인 갈망 사이에서 세종대왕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신하들은 왕의 건강을 걱정하며 애타는 마음으로 육식 허용을 간청하는 상소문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의들 역시 왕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음을 보고하며 왕에게 육식을 허락해달라는 간절한 청을 올렸죠. 과연 세종대왕은 이 고통스러운 3년상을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그리고 그의 고기 사랑은 이 시련을 통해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3년이라는 기나긴 상례 기간이 끝났을 때 세종대왕의 몸은 그야말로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효심을 다하기 위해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육식을 멀리했던 세월은 왕의 몸과 마음을 극도로 지치게 만들었죠. 하지만 고난의 시기가 지나고 이제 다시 마음껏 고기를 먹을 수 있게 되자 그동안 억눌렸던 식욕은 마치 둑이 터진 듯 폭발했습니다. 대왕은 그야말로 고기 없이는 수라상을 물리지 않을 정도로 육식을 즐겨 드셨다고 전해집니다. 문제는 이러한 식습관이 왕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왕위에 오르기 전부터 앓던 당뇨와 고기를 즐기면서 더욱 심해진 비만은 세종대왕을 괴롭히는 고질적인 병이 되었죠. 밤늦도록 정무를 살피고 독서를 이어가는 대왕의 눈은 점점 더 침침해졌고 어둠 속에서 책을 읽다가도 이내 두 눈을 비비며 통증을 호소하는 일이 잦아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안질환 역시 당뇨와 무관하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손발이 저리고 끊임없이 찾아오는 갈증, 잦은 소변으로 인해 숙면을 취하기조차 어려웠던 대왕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군주의 건강은 곧 국가의 안위와 직결되는 문제였기에 신하들의 근심은 날마다 깊어져만 갔습니다. 충직한 신하들은 어전회의에서 왕의 건강 문제를 빠짐없이 논하며 왕의 식단 조절을 간곡히 청했습니다. 어의들 역시 왕의 병세를 진단하며 고기 섭취를 자제하고 채식 위주의 담백한 식사를 권했지만 세종대왕의 고기 사랑은 좀처럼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은 고기 맛을 모르는 자는 이 마음을 알 수 없을 것이라며 자신의 식성을 굽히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왕의 고집은 신하들에게는 답답함으로 다가왔겠지만 역설적으로 이는 왕으로서의 엄청난 스트레스와 중압감을 이겨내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조선의 모든 백성을 보살피고 국가의 운명을 짊어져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 속에서 잠시나마 고기를 통해 얻는 위안은 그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것이었을 테니까요. 어쩌면 고기는 세종대왕에게 단순한 식탐을 넘어 고된 일상 속에서 자신을 지탱해주는 유일한 해방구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간적인 고뇌에도 불구하고 왕의 건강 악화는 통치에 심각한 딜레마를 안겨주었습니다.
병세가 깊어질수록 대왕은 잦은 병치레로 정무를 보기가 힘들어졌고 이는 곧 국정 운영에 차질을 빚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신하들은 왕의 건강을 염려하며 휴식과 요양을 권했지만 성군으로서의 책임감을 내려놓을 수 없었던 세종대왕은 병든 몸을 이끌고 쉼없이 국가대사를 돌봤습니다. 때로는 고통스러운 몸을 이끌고 밤늦도록 서책을 읽으며 해결책을 찾았고 때로는 어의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회의를 주재하며 신하들과 밤샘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이처럼 세종대왕의 고기 사랑은 단순히 한 개인의 식성을 넘어 그의 건강과 통치 철학, 그리고 인간적인 고뇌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실타래와 같았죠. 한편으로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백성들의 식생활과 건강 문제에 대한 깊은 이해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기근으로 백성들이 굶주릴 때 혹은 임산부나 노약자 등 특별한 보살핌이 필요한 이들에게 고기 섭취를 권장하는 기록은 세종대왕의 이러한 통찰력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과연 그의 고기 사랑은 어떻게 조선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을까요? 세종대왕의 고기 사랑은 단순히 개인적인 기호식품을 넘어 그의 삶과 통치 전반에 걸쳐 지울 수 없는 깊고 복잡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한편으로는 고된 국정 운영 속에서 잠시나마 얻을 수 있었던 소중한 위안이 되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평생 그를 괴롭혔던 고질적인 건강 악화의 주요 원인이기도 했죠. 그의 병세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져만 갔는데요. 특히 당뇨병과 여러 안질환으로 고통받았다는 상세한 기록들은 그가 말년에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를 생생하게 짐작하게 합니다. 오직 백성만을 위한 헌신으로 밤낮 없이 애썼던 위대한 성군에게 이처럼 병마는 그 어떤 정치적 난관보다도 혹독하고 큰 시련이었을 겁니다. 신하들과 어의들도 끊임없이 왕의 건강을 염려하며 육식 자제를 간곡히 간청했지만 세종대왕은 좀처럼 고기를 완전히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마치 고기가 그의 유일한 낙이자 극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병이 깊어지면서도 고기를 찾았던 그의 모습은 완벽한 성군이라는 이상적인 이미지 뒤에 숨겨진 지극히 인간적인 욕망과 나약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그는 조선의 태평성대를 이끌었던 위대한 왕이었지만 동시에 육체적인 고통과 본능적인 갈망 사이에서 평생토록 치열하게 갈등했던 한 명의 인간이었던 것이죠. 말년의 세종대왕은 몸이 불편해 직접 정무를 보기 어려운 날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눈은 늘 침침하고 흐려졌으며 다리는 항상 부어 있었고 잦은 병치레는 그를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더욱 지치게 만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병상에서도 결코 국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신하들이 가져온 수많은 문서를 일일이 읽고 국가의 정책 방향을 밤늦도록 논하며 때로는 극심한 고통스러운 몸을 이끌고 어전회의에 직접 참석하여 신하들과 밤샘 토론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그의 삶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백성과 국가를 위한 막중한 책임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식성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쉽게 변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세종대왕은 병세가 위중하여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고기를 먹고 싶다는 의사를 직접 비쳤다고 전해지죠. 이 대목은 단순히 식탐을 넘어 그에게 고기가 평생 어떤 의미였는지를 우리에게 깊이 생각하게 하는 중요한 지점이죠. 어쩌면 고기는 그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위로이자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잠시나마 벗어나게 해주는 유일한 탈출구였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인간적인 욕망을 놓지 못했던 왕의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공감과 함께 진한 연민을 불러일으킵니다. 위대한 업적을 남긴 성군 세종대왕도 결국 우리와 같은 피와 살을 가진 지극히 인간적인 존재였던 것이죠. 자신의 본능적인 욕구와 왕으로서의 무거운 의무 사이에서 평생토록 치열하게 갈등하며 살아왔던 그의 삶은 완벽함만을 강요하고 추구하는 현대사회에 중요한 통찰을 던져줍니다. 세종대왕의 고기 사랑은 어쩌면 그의 가장 인간적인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는 동시에 그를 더욱 입체적이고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주는 역설적인 요소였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세종대왕의 고기 사랑이라는 흥미로운 일화를 통해 그의 삶을 깊이 들여다본 것은 단순히 과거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기 위함만은 아닐 겁니다. 완벽한 성군의 이상적인 이미지 뒤에 가려진 인간적인 고뇌와 불완전함을 이해하는 과정은 우리에게 불완전함 속의 위대함을 발견하는 깊은 통찰을 선물해줍니다. 세종대왕의 고기 사랑은 그의 한글 창제나 국방 강화 같은 위대한 업적만큼이나 그를 인간적으로 기억하게 하는 중요한 부분일 겁니다. 인간 세종의 고뇌와 욕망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비로소 성군 세종의 진정한 위대함을 온전히 마주하고 더욱 깊이 존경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정말 그렇죠. 그를 완벽한 성군으로만 기억하는 대신 깊은 고뇌를 안고 살았던 한 인간으로 바라볼 때 세종대왕의 위대함은 더욱 입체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대한 왕국의 무게를 어깨에 짊어진 군주에게 고기라는 것은 단순히 미식의 즐거움을 넘어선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어쩌면 그것은 숨막히는 스트레스와 고독 속에서 지친 자신을 지탱하고 잠시나마 현실의 고통을 잊게 해주는 유일한 위안이자 버팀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밤낮으로 백성을 걱정하고 국가의 미래를 고민해야 했던 한 인간에게 기름진 육류 한 점은 잠시나마 긴장을 풀어주는 작은 사치이자 스스로에게 허락한 보상 같은 것이었을 겁니다. 살을 애는 듯한 추위 속에서 백성들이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다는 소식은 따뜻한 궁궐 안에서도 세종의 마음을 끊임없이 괴롭혔을 겁니다. 혹독한 가뭄과 흉년으로 고통받는 농민들의 모습을 떠올리며 왕실의 풍요로운 식탁조차 마음 편히 즐기기 어려웠을 때도 있었겠죠. 그러면서도 본인의 고기 사랑을 통해 얻은 경험은 역설적으로 백성들의 식생활과 건강 문제에 대한 깊은 이해로 이어지는 흥미로운 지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임산부나 노약자처럼 영양 섭취가 특히 중요한 이들에게 고기 섭취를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신의 식성을 합리화하는 것을 넘어 백성의 건강을 염려하는 군주의 진심이 담긴 조치였을 테죠. 하지만 그의 인간적인 욕망은 결국 피할 수 없는 현실적인 문제들과 부딪히게 됩니다. 과도한 육식은 세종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고 특히 말년에는 당뇨와 안질환 등 여러 지병에 시달리게 만들었죠. 어둠 속에서 책을 읽다 지친 눈을 연신 비비고 심각해지는 병세에 어의들은 전전긍긍하며 왕의 고기 섭취 자제를 간곡히 청했을 겁니다. 어전 회의에서는 왕의 건강이 곧 나라의 안위와 직결된다는 신하들의 걱정 어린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그들은 왕의 식단 조절을 위해 갖은 노력을 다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고기에 깊이 길들여진 왕의 입맛과 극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유일한 수단이었던 육식에 대한 고집은 쉽게 꺾이지 않았습니다. 병색이 깊어진 세종의 모습은 위대한 성군이라는 이상적인 이미지 뒤에 가려진 한 인간의 처절한 고뇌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는 쇠약해진 몸을 이끌고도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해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식에 대한 갈망을 완전히 버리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병상에서도 고기를 찾았던 기록들은 그의 인간적인 한계와 본능적인 욕망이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극명하게 드러내는 순간들이죠. 위대한 업적을 남긴 왕도 결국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고 자신의 본능과 군주로서의 의무 사이에서 치열하게 갈등하며 살았다는 점은 깊은 공감과 함께 가슴 한편에 연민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렇듯 세종대왕의 고기 사랑이라는 지극히 인간적인 일화는 그를 단순히 완벽한 성군으로만 기억하는 것을 넘어 지극히 인간적인 욕망과 약점마저도 품고 통치했던 진정한 위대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의 위대함은 결점 없는 완벽함에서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완전한 인간으로서의 고뇌와 한계를 끌어안고도 백성을 위한 삶을 살아냈다는 점에서 더욱 빛나는 것이죠. 성군 세종의 업적을 기리는 동시에 인간 세종의 고뇌를 이해하는 과정은 우리에게 역사를 더욱 풍부하고 입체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선사합니다.
완벽함만을 추구하는 현대사회에서 세종대왕의 이야기는 불완전함 속의 위대함을 발견하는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의 고기 사랑은 한글 창제나 국방 강화 같은 위대한 업적만큼이나 그를 인간적으로 기억하게 하는 중요한 부분일 겁니다. 역사는 단순히 위인들의 결점 없는 완벽한 기록이 아니라 다양한 인간 군상의 이야기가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총체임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하죠. 인간 세종의 고뇌와 욕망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비로소 성군 세종의 진정한 위대함을 온전히 마주하고 더욱 깊이 존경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